계속해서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이제 창세기를 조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토라에 대한 부분들을 좀 우리가 배웠고, 우리 이제 <clears throat> 토라의 개념, 어휘적인 개념 자체가 무엇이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토라의 스토리를 이야기를 할 수 있겠으며, 또한 토라의 저자가 꼭 모세여야 되겠느냐, 뭐 이제 이런 여러 가지 학자들이 제기하는 이제 문제들에 대해서 좀 다양하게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창세기를 우리가 들어가 볼 건데, 창세기는 굉장히 중요한 책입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서문이거든요. 전체 성서의 서문입니다. 그래서 서문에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 왜 이 책을 읽어야 되지? 라고 하는 거를 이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이 책의 목적이 뭐냐? 이 책이 전반적으로 말해주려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를 우리에게 전달을 해주고 있는 것인데, 창세기에서 우리가 이 성서를 읽어야 되는 이유를 찾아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걸 명확하게 다 이해를 해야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신학적인 어떤 사상적인 방향성을 우리가 잘 잡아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무엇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창세기가 도대체 무엇을 이야기해 주려고 하는 것인가에 대한 이해가 분명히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창세기를 전반적으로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1장부터 11장 전역사라고 불러요. 역사 이전 시대라고 하는 거죠. 이스라엘에 있어서의 역사 시대는 아브라함 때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1장 창조 이야기로부터 해가지고 뭐 노아의 홍수, 바벨탑 사건들, 굉장히 어떻게 보면 뭐 표현상으로 좀 그렇지만 다분히 뭐 신화적인, 그 다음에 우주적인 그런 이야기들이 1장부터 11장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장부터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콜링을 받죠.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는 장면을 시작해서 본격적으로 이스라엘의 역사가 시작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도대체 말해주는 게 도대체 뭘까요? 자, 두 가지로 나누죠. 하나는 이 세상의 역사 가운데서 가장 처음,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서 가장 처음 부분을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창세기는 내 시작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대해서 너의 시작이, 이 세상의 시작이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의 시작이 어디에서부터 됐냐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창세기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제가 생각하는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정체성이에요. 이 세상의 정체성이 도대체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이 도대체 뭐냐라고 하는 거예요.
이 창세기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나중에 보게 되겠지만 이 창조 이야기는 아까 다른 분이 질문하시기도 하셨는데 이 고대 근동의 신화와 굉장히 닮아 있어요. 굉장히 유사한 방식으로 유사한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홍수 이야기도 마찬가지예요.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보려고 하는 건 뭐냐면 성경이 근본적으로 말하려고 하는 게 도대체 뭐냐라고 하는 거예요. 고대 근동의 다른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냈는데 그렇다면 그러한 시대와 그러한 사람들과 그러한 나라들과 교류하면서 성경이 근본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이 세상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이 도대체 뭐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창세기에서 답을 찾기 시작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세상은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되었다라고 하는 것이고, 창조 이야기 읽어보면 주일학교에서 뭐 첫째 날 뭐 창조되고 둘째 날 뭐 창조되고 이거 단골 성경 퀴즈 아닙니까? 여기서 말하는 해달별 이런 게 뭐예요? 그냥 우리 뭐 우주적인 관점에서 해, 달, 별 뭐 이거지. 그럼 태초에 빛이 있으라라고 했을 때 그 빛과 해, 달, 별 이게 무슨 차이입니까? 무슨 차이예요? 우리 어떤 상식적인 우리의 지금의 지식이나 어떤 배경 지식상으로는 이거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고대 근동에서는 분명해요. 해달별은 신입니다. 신. 태양신이 있는 것이고 달신이 있는 것이고 그 별을 주관하는 그 별자리를 주관하는 신들이 있는 거예요. 성경은 창조 이야기를 통해서 이러한 고대 근동 지역에서 신으로 섬겨지던 이런 존재들이 하나님의 피조물에 불과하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해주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명히 이 세상의 정체성에 대해서 성경은 먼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이스라엘의 정체성이 도대체 뭐냐라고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한테 콜링을 받잖아요. 12장에서 콜링을 받지 않습니까? 거기서부터 이제 아브라함의 정체성이, 이스라엘 정체성이 나오는데 아브라함이 받은 축복이 도대체 뭐죠? 아브라함이 복의 사람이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복의 근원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도대체 그 복의 근원이라고 하는 그 정체성, 그 중요한 이유가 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왜 선택을 하셨죠? 그 이스라엘이 잘 나가다가 왜 멸망했습니까? 거기에 대한 그 분명한 목적의식을 알라라고 하는 것이죠. 창세기 12장 3절을 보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라고 하는 거예요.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이 아브라함의 그 콜링에 대한 여러 가지 힌트를 좀 얻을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복을 전해주는 자예요. 아브라함 복을 전해주는 자입니다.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이러한 특권을 얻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근데 그 복의 본질이라는 게 뭐냐? 아브라함은 잘 먹고 잘 살고 아브라함은 그 천국 가고 이게 복의 본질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받은 복의 본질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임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여기선 저주에 대한 이야기도 있습니다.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근데 12장 3절의 맨 마지막 부분에 보이는 방점이 뭐예요? 모든 족속이 너를 통해서 복을 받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이 방점이 찍혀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아브라함의 그 축복에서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이 세상의 상태가 뭐예요? 복이 없어요. 이 세상은 지금 복받은 상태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 세상은 잘못 돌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거죠. 자, 다시 창조 이야기로 돌아가 보면 하나님은 이 창조 세계를 만드시면서 뭐라고 칭했어요? 선하다라고 창조하잖아요. 그죠? 그럼 그 뒤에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잖아요. 쫓겨납니다. 그리고 나갔는데 에덴 동산에 쫓겨났는데 점점 죄가 커져가잖아요. 하나님이 홍수로 내려서 멸망시키십니다. 그러나 그 물로 다시는 심판하시지 않으시겠다라고 마음을 바꾸셨어요. 그럼 하나님의 근본적인 목적이 뭘까요? 창세기에서 말하려고 하는 근본적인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의 구속사, 하나님의 구원사라고 하는 게 도대체 뭡니까? 창세기에 답이 있어요. 바로 창조의 선한 질서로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한 창조 질서로 이 세상이 돌아가길 원하는 거고, 서로 사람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한 목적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자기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한테 대항하고 잘못된 길을 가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토라, 가르침이 아니라 자기네들만의 토라를 만들어서 자기네들끼리 바운더리를 치고 바벨탑으로 상징되는 거잖아요. 자기네들만의 방식으로 살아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죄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까 죄의 개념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죄라고 하는 것이 올바른 과녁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가면서 길을 잃어버리는 거죠. 뭐 때문에 길을 잃어버렸습니까? 인간의 욕망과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하는 자기네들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자기네들이 이 세상을 통치해 나가려고 하는, 자기네들이 이 세상을 다 안다라고 생각하는 그 착각 때문에 죄의 길로 빠져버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 하나님은 이제 홍수로 멸망시키지 않으시겠다라고 했어요. 대신에 어떤 방식을, 대안적인 방식을 취하시는 겁니까? 바로 아브라함을 선택함으로써, 여기가 선택의 의미가 나옵니다.
창세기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주제가 바로 선택이라고 하는 주제죠. 이 선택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복의 통로로서 선택을 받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 선택받은 자의 감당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법도를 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도를 전하는 거예요. 출애굽기 19장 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이스라엘에게 기대하시는 거 뭐냐면 출애굽기 19장 6절에 보면 뭐라고 기록되느냐? 제사장 민족으로 삼아주신다라고 했어요. 제사장 민족, 이 제사장이 뭐예요? 제사 드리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제사장만 천국 가나요? 네. 근데 목회자가 다 되실 분들이 많은데 목회자만 천국 갑니까? 아니잖아요. 목회자의 역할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의 법도를 가르쳐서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역할이잖아요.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이 받았던 굉장히 중요한 사명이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것이 선택의 의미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 창세기에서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말하려고 하는 거는 뭐냐? 바로 이 세상이 하나님에 의해서 선하게 창조되었지만 사람들의 욕심으로 인해서 죄로 인해서 그렇게 선하게 창조된 세계가 잘못된 길로 들어서 버렸고 그 선한 일을 회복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바로 아브라함, 이스라엘을 선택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창세기의 굉장히 중요한 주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경은요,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 계속해서 전수되어 내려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성경을 보고 외우고 들으면서 뭘 상기시키는 거예요? 아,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고 우리는 다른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을 전해야 되는 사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로구나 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의 어떤 전반적인 흐름이나 내용들은 이렇게 파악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우리 시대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뭐 동일하게 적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이 세상에 대한 정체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아까 이제 수업 초도에 뭐 인본주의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결국 인본주의적인 관점, 인간적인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인간적인 기술을 통해서 이 세상이 진보할 수 있다라고 이 착각하는 것 때문에 이 세상이 점점 더 꼬여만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우리가 어떤 가치관으로 살아야 될지 우리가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살아야 될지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길을 잃어버린 거죠. 그럼 그 길을 어디서부터 찾아야 되냐? 바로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서 찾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여전히 오늘날 우리에게도 들려져야 되고 그렇게 받아들여져야 되고 해석되어져야 될 중요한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의 어떤 전반적인 그러한 맥락들을 이러한 방식으로 이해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창세기는 전체, 성서 전체의 어떤 서문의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성서를 왜 읽어야 되는가, 여기에 대한 안내문의 역할을 해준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뭡니까? 우리와 이 세상의 근본적인 정체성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인식하게 하는 그러한 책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